어, 오늘은 커뮤니티 사역원과 함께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커뮤니티 사역은 영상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 KCPC 주변에 세운 어, 도움이 필요한 분들, 연약한 분들을 섬기는 사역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커뮤니티의 약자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그분들을 관심을 가지고 품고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내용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갈까? 예, 하나님은 사람의 눈에 보여지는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를 드리는 일에 아주 열정이 있었어요. 흠없는 제물, 온전한 제물, 일 년 된 숫양. 그래서 그 제물을 엄격하게 조사하고 하나님 앞에 최선의 제물을 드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이 정말 그것을 원할까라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의 죄를 사하는 제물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선지자는 미리 앞날을 내다보듯이 어, 의문을 던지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이 원하는 게 그 흠없는 그 숫양이, 송아지고 숫양일까 질문을 하는 거죠. 흠없는 송아지나 어린 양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진정한 제물 되시는 예수님만이 흠없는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온전한 제물이 되심을 미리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이 사람이 바치는 제물일까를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는데요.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예, 선지자는 지금 어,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도, 심지어 맏아들도 몸의 열매도 하나님이 정말 그것을 원하실까라는 질문을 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이유는 우리가 제물을 잘 드리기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뭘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이유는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무엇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우리, 우리를 받으시는 것이 아니고, 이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시는 이 예배의 근본적인 그 원인은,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방적인 선물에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지, 우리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드려지는 그 어떤 예배도 함량 미달이 될 수밖에 없음을 미가 선지자는 질문하고 있습니다. 레위기에 자주 등장하는 문구가 있어요. 나는 너희를 거룩케 하는 여호와니라. 예, 다시 한번 표현 설명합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케 하는 여호와니라. 예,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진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케 하는 겁니다. 우리가 천천의 숫양이나 많은 양의 제물을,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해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너희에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 예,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히브리어로 이 인자라는 단어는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예. 무차별, 무차별적인, 차원화, 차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동정이 이 헤세드예요. 그런가 하면 이 정의는 히브리어로 미쉬파트입니다. 이 미쉬파트, 새벽에 좀 잠이 올 수도 있는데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미쉬파트. 예, 정의. 이 정의는 상대방을 공평하게 대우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대우하는 것, 이것이 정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자를, 인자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정의를 행하라는 말씀은 우리 마음속에 다함이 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셨는데, 그 사랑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각 사람들을 공평하게 대하라는 말씀입니다. 정의, 이 미쉬파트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 이백 번 이상 다양한 형태로 등장합니다. 기본적인 단어의 의미는 설명드린 것처럼 공평하게 대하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이십이 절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거류민이든지 유대인이든지 그 법을 미쉬파트 해야 한다, 공평하게 적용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부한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연약한 사람이든 차별 없이 공평하게 죄를 지은 사람은 죄의 대가를 치러야 하고 죄, 의로운 사람은 그 의가 입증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이 미쉬파트라는 정의라는 단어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미쉬파트에는 비행에 대한 징계 차원을 넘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저마다 고유한 권리를 부여해야 한다는 깊은 의미가 있다. 예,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부여한 고유한 가치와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에는 백성들의 수입 가운데 일정 비율을 떼어 장막에서 섬기는 제시장을, 제사장을 부양하라는 규정이 나온다. 성경에서 이렇게 떼어놓은 분깃을 몫이나 권리라는 취지에서 제사장의 미쉬파트라고 묘사한다. 예, 제사장의 몫, 그것이 미쉬파트라는 거예요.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가치와 그 존중, 하나님이 그것을 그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입을 열어 미쉬파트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라는 말씀도 마찬가지다. 여기서 미쉬파트는 징벌이든 보호든 보살핌이든 마땅히 돌아가야 할 몫을 주라는 뜻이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내용이 있어요. 구약에 이 미쉬파트라는 단어가 이백 번 넘게 나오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약한 사람들, 취약계층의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약자들에 대하여 미쉬파트를 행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 그 당시 고대 근동의 사회를 보면 그 당시 사람들은 이 고아나 과부와 같은 사람들은 사회적인 보호를 전혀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도 최저 생활을 근근히 이어가며 기근이나 전쟁은 물론 가벼운 사회적 불안이 닥치기만 해도 당장 입에 먹을 것이 없었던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은 미쉬파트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이 미쉬파트에 대해서 또 한 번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이런 집단을 어떻게 대우하느냐는 한 사회의 미쉬파트를 평가하는 척도가 된다. 예. 어떤 시기든 취약계층에 속하는 이들을 외면하는 처사는 자비와 자선의 부족이라는 차원을 넘어 정의, 곧 미쉬파트를 짓밟는 행위로 규정해야 마땅하다. 하나님은 사회 경제적인 약자들을 사랑하고 돌보시는 분이시며 크리스천은 역시, 크리스천들 역시 그러해야 한다. 그게 바로 공의를 행하는 일이다. 예, 왜 우리가 미쉬파트를 시행해야 한다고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여러 번 나오잖아요. 고아의 아버지가 되시고 과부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어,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취약계층을 사랑하시는지, 그들을, 그들을 섬기고 계신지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억눌린 사람을 위해 미쉬파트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미쉬파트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성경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주 업무가 힘없고 연약한 이들을 찾아서 형편을 헤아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미쉬파트를 생각하면, 하나님의 이 공의, 하나님의 정의를 생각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를 쉽게 이해할 수, 이해할 수가 있어요. 우리 인생이 참 곤고한 날에, 우리가 정말 괴로워서 잠 못 이루던 밤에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미쉬파트 해주셨어요. 어느 누구도 우리를 인정해 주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의 손길을 우리에게 베푸셨고 내미셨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섬기기를 원하는 거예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 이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우리 주변의 연약한 사람들을 섬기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미국의 부흥운동을 크게, 미국의 부흥운동에 크게 쓰임받았던 조나단 에드워드는 가난한 이들을 향한 구제에 성도가 참여하는 것이 의무라는 이야기를 하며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성경을 통틀어 가난한 이들에게 베풀라는 말씀보다 더 강력한 어휘와 단호한 태도가 동원된 명령이 어디에 또 있는가? 성경 통틀어 가난한 이들을 베풀라는 말씀보다 더 강력한 어휘와 단호한 태도가 동원된 명령이 어디에 있느냐? 조나단 에드워드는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에드워드의 요점이 무엇입니까? 성령님의 도우심에 힘입어 주님께서 온 세상을 위해 십자가에서 행하신 구원의 사건을 제대로 이해한 성도라면 우리 주변의 연약한 사람들, 취약계층의 사람들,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외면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교회 안의 성도들만 누리는 샬롬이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의 샬롬에 대해서도 우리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러한 마음을 아는 성도들은 구약시대든 신약시대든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욥이 대표적인 인물이에요. 욥은 고난 가운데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탄식하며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습니다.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미쉬파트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가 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보아 주었으며 불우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이세에서 빼어내었느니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 미쉬파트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버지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느니라. 만일 내가 사람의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그 고아를 향하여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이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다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니라. 욥은 그의 평생 연약한 사람들의 이웃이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어디 욥뿐입니까? 룻기에 나오는 보아스도 그런 사람이죠. 빈털터리가 되어 고국으로 돌아온 나오미와 그의 자부되는 룻을 섬깁니다. 이삭 줍는 것을 도와주고 그의 곤궁한 생활을 돌봐줍니다. 룻의 안전을 책임져주고 먹을 것을 주며 룻의 믿음의 행동을 인정해주며 그를 아내로 삼습니다. 구약에만 그런 인물들이 아닙니다. 신약에도 우리 주님 되신 예수님께서 연약한 자들을 얼마나 신실하게 섬겼는지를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하혈을 삼십팔 년이나 하였던 삼십팔 년 혈루병으로 고생하는 여인을 주님은 찾아가셔 고치십니다. 죽은 과부의 아이를 살려주십니다. 여러 남자와 살고 지금 사는 남자도 남편이 아닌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서 그를 회복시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혀온 세상에서 정말 버러지 같다고 취급하는 사람도 찾아가서 그에게 긍휼을 베풉니다. 주님의 관심은 항상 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취약한 자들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고 연구해 본 사람이라면 예수님은 항상 버림받은 사람들, 눈물 흘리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사도들도 다 동일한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가 큰 흉년이 있었을 때 수많은 이방 교회를 다니며 헌금을 모아서 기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습니다. 어디 그뿐만이, 그뿐만이 아니죠. 사도들의 세대가 지나고 이제 성도들의 세대가 되었어요. 서기 이백사십구 년에서 이백육십이 년에는 로마사, 로마 제국이 팬데믹으로 큰 고통을 겪던 시대입니다. 하루에 오천 명씩 사람이 죽어가는 시대였어요. 정부는 병에 걸린 사람들을 쫓아내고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들을 바깥으로 내던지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전염병이 건강한 사람들에게 유입되지 못하도록 단호하게 그들을 내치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했나요? 이방인들을 향하여 자비의 손길을 펼쳤고 전염병으로 죽어가는 사람들 곁에서 극진히 그들을 돌보며 그들과 함께 죽어갔습니다. 팬데믹이 지난 후 백 년 정도가 되었을 때 율리아누스 황제는 이 기독교가 걷잡을 수 없이 불길처럼 타오르는데 이것을 막기 위해서 기독교인들이 보여주었던 이 사랑의 모습을 좀 흉내내서 그 선행을 모방하려고 자선단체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율리아누스 황제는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이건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네 가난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로마의 가난한 사람들까지 돌본다니 말입니다. 기독교인들을 그렇게 미워했는데도 그들의 선행만큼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마음 중심에서 나오는 그 선한 행동만큼은 그 앞에서는 고개 숙일 수밖에 없었다 고백하는 거죠. 예, 그리스도인의 마음에는 미슈파트의 마음이 늘 있기 때문에 헤세드의 인자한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에 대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에 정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는 동안에 많은 성도들을 만났는데요, 정말 사랑이 많은 성도들이 많습니다. 어떤 성도는 이런 고백을 해요. 너무 힘든 상황이었는데 어떤 성도가 자기 집 앞에 한 달을 충분히 생활할 수 있을 만큼의 돈을 두고 갔다는 거예요. 누구가, 누가 주고 갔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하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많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신 이상으로 대화 자체가 잘 안 되는 성도를 일 년이 넘게 순원으로 품고 섬기는 분을 보았어요. 먹을 것을 집 앞에 가져다 주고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는데도 정신적인 질환이 있으니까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해요. 거친 소리를 뿜어댑니다. 그런데도 한결같이 섬깁니다. 그리스도가 어떤 사랑을 본인에게 보여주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성도들만 그런 것이 아니죠. 교회는 교회적으로 가난으로 역경으로 힘들어하는 지역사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코로나, 코로나 팬데믹 때에 교회 재정 이십만 달러와 성도들의 헌금을 모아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섬겼습니다. 시니어 백삼십 가정과 지역 은퇴 목사님 가정을 섬겼고 실직을 당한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자립이 되지, 자립이 되지 않은 지역의 육십이 교회에 렌트비를 두 달간 지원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도 여전히 사회의 약자를 섬기는 기관인 한인복지센터, 워싱턴 페어팩스 Christian Ministry, Calvary Women's Service, Centerville Immigration Forum 등 이런 모든 기관 단체들을 정기적으로 후원하며 섬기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함께 특송했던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은 볼티모어의 노숙자들을 섬기고 있어요. 간증에서 우리가 들었던 것처럼 안전한 지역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한 달에 한 번 오후 두 시에 먹을 것을 준비하여 그곳에서 밤새 사역하고 밤에 사역하고 돌아오면 열 시가 넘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즐거움이 있고 감동이 있고 감사가 있어요. 제 마음속에 우리 교회의 unsung hero가 누군가 생각하면 항상 저분들이 떠오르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저분, 저분들뿐만이 아니죠. 단기 선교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떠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소망 없이 꿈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공부를 가르치고 돌아오는 학생들이 있고, 교회를 건축해주고 연약한 환경들을 도와주고 오는 의사들 분들이 계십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수백 명의 성도들은 컴패션으로 가난한 어린이들을 정하여 그 가정에 매달 사십삼 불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한 지 십수년이 지났는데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랑으로 어느 누가 인정해주지 않아도 섬기는 많은 손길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지속적으로 교회는 교회대로, 개인은 개인대로 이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예, 복음이 마음에 새겨진 사람, 교회 안에서 교인들만의 평강에 만족할 수 없는 사람들, 주님의 그 샬롬의 은혜, 그 헤세드의 은혜를 품고 미슈파트 하기를 소원하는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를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니라. 예, 헤세드와 미쉬파트를 행하는 분인 것을 깨닫는 것이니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정의를 땅에 하나님이 사랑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분이심을 알고 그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섬기며 살아가는 자들, 그것을 자랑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커뮤니티 사역원 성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어떤 준비를 하고 살아가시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도전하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마음에 생각해보며 마음 깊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어떻게 소외된 사람들, 약자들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을까? 나는 어떻게 하면 도움이 필요한 성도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적어도 오늘 하루만큼은 마음에 생각해보며 주님과 대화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 마음의 인자를 사랑하며 미쉬파트를 행하고자 하는 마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에 허락하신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실제적인 행동으로 그분들을 섬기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우리를 더욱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주님처럼 섬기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그 용기를 주시고 우리에게 그 결단을 주시고 우리에게 그 행동을 실천할 수 있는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